안녕하세요. 뭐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TMI 가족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더 특별하고 새로운 분을 모셨습니다. 저희가 매주 함께 공부하는 분들이 계신데 TMI 기질코칭 마스터 과정을 이수하신 분을 오늘 함께 하도록 모셨어요. 자, 누구신지 궁금하시죠? 우리 새롭게 함께 하시게 된 분의 자기소개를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교육 플랫폼 원업의 대표이고요. 그 이전에는 17년 동안 중등 교사로 일을 하다가 제가 좀 마음이 아팠어요.
네.
그리고 나서 상담 심리를 공부하고 다양한 자격증에도 도전을 하고 책도 쓰고 비폭력 대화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네. <laughs> 현재는 시흥시의 엄마 강사들을 위해서 활동하고 있는 대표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자, 성함은 비밀이신가요? 처음에 말씀해 주셨나요?
네. <laughs> 제가 이름을 말해야 되네요. 정말 중요한 거. <laughs> 네. 저는 네이버에 정윤진 작가를 치면 저를 만나볼 수 있고요.
좋습니다. 이런 홍보의 시간은 이용하셔야죠.
네. 네. 또 힐러진이라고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작가분이시고요. 네, 어떤 이야기를 오늘 함께 나눠주실지 너무 궁금하시죠? 자, 첫 번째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마음에 아픈 과정도 있으셨고 여러 가지 공부도 하셨던 것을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TMI를 만나셨잖아요. 비폭력 대화도 공부를 많이 하셨던 걸로 알고 있고 그랬을 때 선생님께서 느끼시는 TMI의 강점이 있다면 간단하게 이야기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다양한 기질 공부를 안 했으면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못 드렸을 텐데 제가 기질 공부도 했고 심리검사 공부도 하고 직접 다 해봤거든요. <laughs> 네, 돈 내고도 해보고.
예.
그런데 뭔가 2% 아쉬움이 있었어요. 이제 유명한 기질 검사들은 자기 보고식으로 체크를 하는 게 아무래도 자기 객관화가 잘 안 되는 사람은 이게 타당도와 신뢰도가 물론 인정을 받았지만 뭔가 완전 해소되지 않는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쵸, 그쵸, 맞아요. 맞죠.
그래서 제가 명리학과 타로도 배웠어요.
네. 오.
네, 긴 시간 배웠는데 이거를 조금 더 쉽게 접근하는 검사는 없을까 이런 고민들이 있었거든요.
오.
그러니까 명리학은 너무 재밌는데 딱 해설이 나왔을 때 한자가 이렇게 있을 때 사람들이 이걸 보고 너무 어렵게 느껴지잖아요.
네. 그렇겠죠.
그래서 좀 더 쉽고 재미있게 나를 알 수 있는 그런 도구는 없을까.
맞아요.
예, 이런 걸 탐색하는 시간에 TMI 기질검사를 딱 만나게 된 거예요.
과정에서 운명처럼.
네.
네.
그리고 배우고 이거다.
그럼 이거다 하는 것은 다른 어떤 체크하는 방법이나 도구들보다 좀 쉽다?
네, 쉽고 재미있고 오히려 마음을 열기 더 편한 도구였어요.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기질검사가 TCI 기질검사인데 어쨌든 그거는 자격을 취득한 사람에게 내가 비용을 지불하고 상담센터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사실 상담센터의 문을 두드리는 것 자체가 네.
그렇죠. 쉽지 않죠.
근데 이 TCI 기질, 아, TMI 기질검사 같은 경우는 저희가 훨씬 쉽게 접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자기 보고서를 체크하는 게 아니라 생년월일만 넣으면 나오잖아요.
네. 네. 예. 그쵸.
네.
근데 너무나 놀랍게 네, 정확하고 네, 맞습니다.
그럼요. 네. 너무 놀라운 것 같아요. 그래서 명리학처럼 생년월일을 넣는 수비학으로 나오는 통계 자료인 동시에 훨씬 쉽게 해석을 해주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배웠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자격증 과정으로 배우고 나서 주변 분들 해줬는데 다들 오 맞다, 오 맞다.
네. 폭발적이죠.
네.
<laughs> 근데 이제 선생님께서 더 말씀을 잘 해주시고 그 풀이를 잘 해주셔서 그랬었던 것 같아요.
아, 잘 가르쳐 주셔서.
네. 서로 칭찬하면서 네, 좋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게 또 그림으로 되어 있으니까 더 쉽게 느껴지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억에도 더 잘 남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직관적인 게 정말 좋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이런 강점을 갖고 있는 TMI로 우리 선생님도 본인의 기질을 그동안 많은 체크리스트에서도 발견을 했고 또 많이 살펴보고 고민도 많이 하시고 했겠지만 TMI로 만난 기질이 있어요.
네.
네. 우리가 말하는 숫자로 카드를 말해보면 0번, 8번, 그리고 4번.
네.
그래서 자유로운 영혼, 그리고 사자의 기질, 힘이 있는 기질, 그리고 황제의 기질 이렇게 가지고 계신 걸로 나왔죠. 네, 그때 나의 기분이 어땠을지 궁금해요.
처음에는 그렇구나. 나는 이렇구나.
그렇구나.
이제 기존에 알았던 것들하고도 또 비슷한 점들이 있으니까 그렇구나.
예.
근데 저는 또 사자의 힘 같은 경우는 평소에 내가 이걸 잘 쓰고 있나?
네.
처음에는 당황했는데 공부를 깊이 들어가다 보니까 잘 쓰고 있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오늘도 촬영한다고 제가 이렇게 격식에 맞는 복장을 갖춰야지 이런 것도 다 사자의 기질과 연결이 되는 것들이라 네, 목표가 있고 효율적이고 잘 쓰고 있구나.
그렇죠. 맞아요.
<laughs> 네.
집중력도 굉장히 높으시죠? 네, 맞아요. 사자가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굉장히 반갑기도 했겠고, 나를 인정하는 기회도 됐겠고, 또 나에게 더 용기를 줄 수 있는 기회.
네. 네.
그러면은 8번은 낯설었는데 그렇구나 하게 된 것이고, 그럼 4번은 어떻게 느끼셨어요?
4번은 제가 원래는 0번 기질을 주로 쓰다 보니 혼자서 뭔가 재밌는 걸 향해 가는 걸 좋아하는데 작년부터 누군가를 함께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laughs> 현재 이제 비폭력 대화 동아리도 하고 있고 뭐 이렇게 엄마들의 성장을 위한 동아리도 하는데 사실 온라인에서도 비폭력 대화 동아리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죠. 맞아요. 네. 아, 진짜요.
그러니까 운영하고 있는 커뮤니티가 4개나 되는데 이게 힘들 수도 있는데 과거의 경험들, 이런 시스템 내 체계 만드는 경험들이 도움이 되기도 했고 또 전처럼 힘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아.
전에는 사람이 주변에 많으면 되게 기빨린다고 <laughs> 하죠.
아, 예, 예, 예.
이렇게 뭔가 내 기운을 뺏기는 것 같고 쉽게 피로해졌는데 작년부터는 그게 훨씬 재밌고 피곤한지 모르겠더라고요.
네.
그러다 4번 카드를 만나고 풀이 해석 상담을 듣는 순간 아, 내가 후천수가 4번이라서 네.
네. 물 만났어.
<laughs>
<laughs> 이제 막 내가 리더로서 리드도 해가고 많은 사람들이 잘 할 수 있도록 또 이끌어도 주고 그런 것에 굉장히 지금 에너지를 많이 얻으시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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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있습니다.
맞나요? 네, 역시 기질을 기질대로 잘 쓰면 이렇게 생활에 활력도 얻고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음.
네. 그러면은 벌써 제가 마지막 질문을 드리게 되는데요. 내가 생활 속에서 지금 몇 가지 예를 들어서 이야기 나눠봤지만 내 기질을 발견하게 된 때라든지 아니면 내가 이제 알게 된 그런 플러스의 기질들을 더 많이 쓰고자 노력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다면 한번 나눠주시겠어요?
음. 음. 가장 많이 쓰는 건 아무래도 0번에 도전하고 모험하는 기질인 것 같은데 제가 다행히 무모한 도전이 맞긴 하지만 그게 돈하고 연결이 안 되고 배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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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험하고 연결이 돼서 모든 게 결국에는 저의 자산이 되더라고요. 경험에서는 어떤 경험도 의미 없는 게 없더라고요.
네, 맞아요.
언제든 그것을 꺼내 쓸 날이 오기 때문에 그 0번 기질을 통해서 계속 새로운 배움을 향해서 가는 것.
네.
그래서 3년 전에 저, 5년 전에 저를 되돌아보면 아, 0번 기질 덕분에 지금 이 자리에 내가 있구나.
네. 네. 자기를 사랑하는 게 지금 되게 많이 느껴지거든요.
네.
근데 아닌 적도 있으시지 않으셨을까요?
저를 사랑하는 기간이 많은데 가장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힘들게 하고 제가 또 8번 카드, 사자 카드가 있잖아요.
네.
이걸 마이너스 쓰면 나의 팔을 내가 자를 정도로 극단적으로 자기를 해야 할 수도 있는데 5년 전에 제가 공황장애에 걸렸었거든요.
네. 그러셨어요.
네, 그럴 수밖에 없는 직장에서의 어떤 사건이 있기는 했는데 교권 침해 사건이 있긴 했었는데요.
네네네.
그러고 잘 이겨낼 수도 있었을 텐데
네.
굉장히 효율성과 목표를 중요시하다가 그게 딱 브레이크가 걸리는 순간 한없이 낭떠러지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는 뭐 그 정도 사건이면 툴툴 털고 일어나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내가 생산활동, 그러니까 어떤 목표를 향해서 달리지 못하는 순간에 나는 생산활동하지 못하는 나는 뭔가 쓸모없는 존재.
네. 잘 안 되셨던. 아, 그런 생각까지 하시게 되고.
네, 정말 극단적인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살 가치가 없다라든지, 네, 굉장히 긴 시간 집 밖으로 전혀 외출도 하지 못하고 병증도 굉장히 깊었었어요.
그러셨구나.
그래서 마이너스 기질을 이렇게 쓸 수도 있고 내가 나를 사랑하거나 나의 기질을 잘못 쓰면 나도 그렇지만 저희 가족들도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그렇죠. 같이 어두워지겠죠.
네. 그래서 다행히 그 시기를 잘 이제 주변에서 도와주신 분들 덕분에 잘 지나왔고, 그래서 그때 배운 가장 크게 위기였을 때 가장 크게 성장하잖아요.
네. 네. 그럼요.
네, 그래서 그 경험 덕분에 이제는 다른 사람을 좀 도와줄 수 있는 지혜를 얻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잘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내가 그렇게 침잠해 있을 때 다시 반등할 수 있게 해준 뭐 계기랄까? 어떤 한 가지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제가 그때 너무 힘들 때 왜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더 힘들지?
그런 질문을 하시게 된 거예요?
왜, 네, 더 바닥까지 내려왔는데 끝도 없이 바닥이 더 있는 거예요. 이제 지하까지 내려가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정말 그 당시에 설리라는 여배우가 자살했다는 보도가 있었거든요.
음. 아, 그때군요.
네. 그래서 제가 그때 정말 아파트 베란다에 나갔어요. 그래서 베란다 아래로 이렇게 정말 창문을 열고 내려다보는데 공황장애가 그 당시에 왔거든요.
음, 네. 음,
그 자리에서.
음, 음. 아,
평소에는 이렇게 오면 빨리 약을 먹었는데 베란다에서 갑자기 오니까 약을 못 먹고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네. 음, 어, 예. 어,
숨도 못 쉬고 심장도 멋대로 나대고 정말 몸을 둥글게 웅크려서 그 고통을 온전히 감내하면서 그 순간에 아, 이게 최종 바닥이구나.
어, 음, 음, 음. 아, 더 갈 데 없구나.
완전 바닥까지 왔으니 이제 올라갈 거고 왜 이렇게 왔을까라고 했을 때 저는 그 정도로 와야 깨닫는 사람이구나.
어, 오, 아, 어,
그때 교회를 굉장히 열심히, 그러니까 종교가 있어서 또 이겨낼 수 있었던 거예요.
네네네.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아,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올라가야 될지 몰랐었거든요.
음, 음, 네.
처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아, 처음으로?
네, 살면서 잘 그런 사람 있잖아요.
중요하네요.
도움 요청 못하고 거절하는 거 힘들어하는 사람.
있죠.
네, 제가 좀 그렇게 네.
우리 선생님이었고요. 네.
<laughs> 그래서 주변 분 중에 한 분이 지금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 선생님이 저 처음 만났을 때 살려주세요라고 했어요.
<laughs> 네.
네, 제가 그랬거든요. 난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 좀 살려주세요. 그때부터 그 8번 카드에 짝꿍 카드 있잖아요.
네.
네, 14번 밸런스.
14번 밸런스.
네. 그 밸런스 카드에 맞게 많이 살았던 것 같아요. 네, 세상에 좋다는 그 마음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다 직접 경험하기 시작했거든요. 원예 치료, 아로마 치료, singing bowl, 미술 치료, 글쓰기 치료.
그게 다 그 이후에 일어난 일인가요?
네. 그래서 모든 걸 경험하고 가장 오랫동안 했던 게 미술 치료와 글쓰기 치료였는데 저한테는 글쓰기 치료가 가장 맞았고, 그게 8번 기질과 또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말과 글에 가장 크게 매력을 느끼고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네. 아, 그러셨구나. 어쨌든 이 마음이 정말 중요하네요. 내가 도움을 청해야 되겠다라고 한 것도 마음의 힘이었고, 그랬어요.
네.
어떻게 들어보시니까 정말 매력이 너무 많이 넘치시는 우리 선생님이죠. 우리 선생님이 그 힘든 과정에서 끝까지 바닥까지 간 상황에서 다시 일어나셨고, 그 이후에 나를 일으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배움을 하셨는데, 그것들이 아까 말씀 중에 있으셨지만 엄청난 자산으로 지금 켜켜이 쌓여 있는 것 같고, 거기에 우리 TMI도 조금 힘을 보태주게 된 것 같아서 기쁘고 반갑고 그렇습니다. 앞으로 우리 선생님의 활동 많이 응원해 주시면서 오늘 특별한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그렇게 다양한 기질에 대한 공부를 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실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비폭력 대화에 큰 매력을 느껴서 이제 비폭력 대화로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게 되었거든요.
네네.
그리고 이제 교직에 있을 때도 부모와 자녀 간에 이런 상담을 많이 하잖아요.
네.
특히 진로와 관련돼서도 그렇게 만나서 대화를 듣는데 부모는 아이를 이해하지 못해서 잔소리만 늘고 아이는 부모의 잔소리에 상처를 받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대화를 통해 관계를 개선을 하고 싶은데 아이의 기질을 모르니까 엄마가 계속 이해를 못하는 근본 본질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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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을 닫게 되고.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아, 대화법 자체보다 그 전에 엄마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아이가 어떤 기질인지를 알면은 이해가 돼서 뭐 잔소리 10번 할게 9번, 8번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네, 관계도 좋아지고 엄마가 배운 대화법이 더 잘 아이에게 받아들여질 수도 있겠다.
맞아요. 관계가 좋아지겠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기질 공부에 대한 매력을 느끼고 계속 찾아 헤매게 되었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